네, 반갑습니다. 자, 2월 4일입니다. 오늘이 금요일이죠. 밤 9시 44분입니다. 자, 연휴 잘 보내셨나요? 네, 우리가 연휴 기간 동안에 미국 시장은 4거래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요. 4거래일 동안 계속 상승을 했었습니다. 우리나라 시장은요, 연휴 바로 직전에 급등을 한 이후에 이번 주 목요일 그리고 오늘 금요일까지 3거래일 연속 급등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자, 종목별로는요, 제가 쭉 훑어보니까 거의 이제 순환매가 한 바퀴 다 돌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지난 영상에다가요, 좀 댓글을 좀 남기긴 했습니다. 오늘 11시 정도에 다시 단기 매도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. 제가 댓글을 잘 남기지 않는 편이라 이 댓글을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. 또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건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이번에 단기로 진입하신 분들은요. 단기로 진입하신 분들은 오늘 댓글을 보신 분들은 오늘 매도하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매도하신 분들은 오늘 매도하셨을 테고요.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는 좀 이제는 매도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에 단기로 진입하신 분들은요. 그리고 손실이 많으셔서 도저히 팔 엄두가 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될 듯 합니다. 이번에 만약에 다시 하락이 나온다면 그 하락은 진바닥일 가능성이 많거든요. 지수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지만 지난번에 제가 지나가면서 2500포인트 정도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잠깐 지나가면서 말씀드렸는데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이고요. 일단 제가 종목별로 여러분께 몇 종목 말씀드리면서 바닥 가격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제 기억에 그때 위지윅 스튜디오도 27,000원 정도까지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일 전에 저점이요 29,150원까지 내려왔습니다. 제가 위지윅 스튜디오 이 종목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10원짜리 하나까지 제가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지만 일단 저는 27,000원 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볼 생각입니다. 29,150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이 들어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상아 프론테크라는 종목도 이 종목을 사시라는 뜻은 아니지만 제가 참고로 보시라 그랬죠. 시장의 바닥점 우리가 좀 체크하기 위해서요. 상아 프론테크도 4만원을 깰 수도 있다라고 나중에 혹시 말씀드렸는데 37,600원까지 갔다가 다시 강하게 반등이 들어왔습니다. 10% 이상 다 반등이 들어왔죠. 자, 다시 만약에 재차 하락을 한다면 네, 저는 다시 지난 저점까지 내려가거나 지난 저점을 살짝 더 깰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. 어쨌든 다시 하락이 시작이 된다. 그리고 그 하락은 이제 마지막 하락 국면이라고 보여집니다.
자, 그 다음에 오늘 후성이 그동안 오르지 않았었거든요. 마지막 후발주자인 후성까지 저는 상승하는 것을 보고서 순환매가 이제 완전히 오늘 돌았구나, 오늘 마지막까지 다 돌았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후성이라든지 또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서는 하이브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보면 그동안 가만히 있다가 오늘 막판 확 올려버렸거든요. 자, 순환매가 이제는 어느 정도 돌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물론 순환매가 돌고 나서 조정을 잘 받아버리면요, 크게 조정받지 않고 잘 받아버리면 그때는 다시 한번 이제 그때는 이제 이 지난번에 바닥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이번에 이 지난번에 저점을 깨지 않는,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하이브 같은 게 예를 든다면요, 시가 24만 4,500원이니까 24만 5천원 정도, 아니면 5일선 24만 5천원 맞죠? 그죠? 이게 지난번 시가 근처요. 24만 4,500원이나 5천원 정도. 네. 그 정도 24만 5천원이나 6천원 정도, 그 정도가 깨면 다시 곤란한 거, 고자를 잘 지지를 하게 되면 오히려 지난번에 저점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요, 저는 다시 한번 이 저점을 한번 이 저점 22만 9,500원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어요. 그 근처까지 한번 최소한 내려오지 않을까, 아니면 그 저점 한번 깰 수도 있고요. 자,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하락은 마지막 하락 국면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현금을 쥐고 계신 분들은요, 이제 이번 하락이 만약에 다음 주 빠르면 월요일, 늦어도 다음 주 중반 이후에 하락이 나온다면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는 진바닥에 놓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. 손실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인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국면이니까요. 그리고 이번 장에서 크게 재미를 못 본 종목들이 보면은 LG전자 같은 종목들 유심히 제가 보고는 있었는데요. 이런 종목들을 보면 별로 오르지 않았습니다. LG전자 같은 종목, 그죠? 자, 이런 종목은 왜 오르지 않았냐면은 남들이 상승을 할 때, 남들이 하락할 때요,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상승을 했었습니다. 삼성전기 같은 종목은 별로 빠진 게 없었기 때문에 보시죠. 이런 종목들 보시면 이미 여기서 바닥을 잡고요, 먼저 상승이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입에 남들이 지금 올라갈 때 이제 지금 이제 뒤늦게 조정받고 있거든요. 자, 이런 종목들은 요 추세선을 잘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우리가 재미를 한번 꺼볼 수도 있겠죠. 자, 이렇게 보면 이 추세선이 거의 좀 저점이 오늘 이 종목 같은 오늘 나온 게 아닌가 <laughs> 싶기도 한데, 근데 좀 더 우리가 넓게 본다면요, 좀 더 부정적으로 본다면요, 주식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 반등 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파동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무슨 얘기 가시죠? 그러면 요 지점 근처까지 한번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15만 7천이나 8천까지요. 그래서 그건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됩니다. 저는 일단은 하락 국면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자, 개별주 중에서도요. 예를 들어서 만약에요. 제가 이 모다 이노칩이라는 종목을 이번에 매매를 했었는데요. 자, 오늘 전량 다 팔았습니다만은 모다 이노칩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보시죠. 요 자리요. 요 자리에 강력한 지지 라인들이 구축이 되어 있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, 그죠? 이런 지지 라인이 구축되어 있는 요 자리를 지난번 설 전날에요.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다시 하락을 한다면 이 지점을, 네, 이 지점 근처까지나 빠져도 이 지점 살짝 이탈한 정도에서 마무리될 수도 있지 않나. 자, 이 자리는 쉽게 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자, 그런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하락을 하더라도 이 지난 저점을 크게 이탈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종목별로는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거기 탄탄한 지지층이 보이죠, 그죠? 또 예를 들어서 보면 개별 종목 중에서 PJ 메탈이라는 종목도 보시면, 자, 이 종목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왔습니다만은 요 자리에 길게 횡보했던 요 지지라인들요. 지난번에 여기서 딱 멈췄거든요. 그리고 다시 반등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다시 하락 국면이 들어오더라도 이런 쌍바닥 국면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 내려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 저점을 이탈하더라도 크게 많이 이탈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크게 이탈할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이게 강력한 지지라인들이 지난번 한번 터치하고 올라갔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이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진입할 필요가 없겠죠. 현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네, 다시 한번 시장이 눌러졌을 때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PJ메탈 이런 종목들은 바닥이 탄탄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저는 쉽게 깰 것 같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지난 저점 근처까지 한번 내려오더라도 내려오지 않나. 오늘 후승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마무리된 것 같고 후승은 다시 한번 또 기다려야 될 듯 합니다. 이 종목은요. 자, 현대오토에버도 이번 반등장에서 별 재미가 없었습니다. 현대오토에버 한번 보시죠. 그죠? 예, 남들보다 네, 별로 남들 빠질 때 별로 이 종목은 많이 빠진 게 없기 때문에 이번 반등은 낙폭 과대 종목들이 가장 강하게 올라왔습니다. 그죠? 자, 일단 일봉상 추세선은 연결되어 있습니다만 이 추세선은 말 그대로 추세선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까 제가 삼성전기도 추세선은 상에서는 지지라인이 근처에 있지만 이렇게 파동을 잡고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. 대신 이 종목은 여기에서는 분명히 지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요 자리에서는 11만 5천원에서 12만원, 뭐 11만 5천 요즘 중심으로 해서 이해가시죠? 요런 자리에서 한 번 더 온다면 거기는 우리가 매수할 타점이 됩니다. 올지 안 올지는 모릅니다만 그럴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요, 시장이 한 번 더 하락이 남은 듯 하니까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요. 제가 다시 바닥점 근처에 오고 반등의 어떤 징후가 보이고 바닥점이 나온다면 다시 제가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